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암쏘왓입니다. 아, 지금은 저 아들 태권도 학원은 이제 방학을 했고 <clears throat> 공부방은 이제 다니고 있어가지고 아들 공부방 좀 데려다주고 제 근처에 어, 맨발 걷기 어, 할 수 있게 잘 돼 있는 산이 있어가지고 거기 등산 좀 잠깐 갔다 오려고 합니다. 아들 공부방에서 공부하는 시간 동안 해서 오랜만에 방송 좀 카메라 좀 켰습니다. 또 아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아들 인사 좀 시킬게요.
안녕하세요. 암쏘왓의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아빠는 지금 등산에 가서 운동하고 있고 저는 저는 운동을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저는 저는 지금 리젠시티 더월에 가고 있는 중이고요.
운동을 할, 할 예정이고요. 어, 진우 지금 어디 가고 있죠? 거기 왜 가는 거죠?
거기에 가 거기
아니, 그렇게 정보, 개인 정보를 너무 상세하게 말하진 말고 그냥 뭐, 뭐 하러, 뭐 하러 갑니다 이렇게 말해야지.
지금 뭐 하러 갑니다.
아니 진우, 거기, 거기 왜 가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 지금 아소비 가고 있거든요. 십일 층에 있습니다.
아하, 공부하러 가는 거죠?
네.
오늘 날씨가 많이 덥지 않네요.
많이 덥지 않은데 조금 덥네요.
네, 햇빛이 오늘 세지가 않아서 다행이에요.
아빠는 지금 운동, 운동하고 있을 테니까 저는, 저는 아소비 공부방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다 오겠습니다.
어, 열심히 공부해, 알겠지? 아빠 바꿔주세요. 진우 인사 다시 한번.
안녕히 계십시오.
그래. 응. 가, 엘리베이터 갔다 와. 아들 공부방 데려다 줬고요. 저는 한 시간 정도 짬 이용해서 좀 운동 좀 하려고 합니다. 근처 좀 등산 가볍게 할 수 있는 뭐 장소 이런 데 좀 알아보니까 아, 근처에 스팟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보려고 한 곳은 사실 어제 제가 사전 답사를 잠깐 갔다 왔는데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맨발, 맨발 걷기까지 못하고 어, 빠르게 산, 산이 이렇게 높진 않아서 산만 살짝 올라갔다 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웅천 왜성이라고 그 옛날 임진왜란 당시에 좀 뼈아픈 역사가 있는 장소더라고요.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올라가는 이 경사로 기울기가 좀 처음엔 좀 가팔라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괜찮으실 것 같은데 저는 좀 버겁네요. 저한테는 좀 버거워서 조금 숨이 헐떡이네요. 확실히 아프고 난 후로는 이런 근육통이라든지, 아, 모든 그 회복? 어떤 통증이라든지 이런, 이런 거, 상처라든지 회복의 단계가 상당히 느려졌어요. 아무래도 여파가 이제 항암을 하고 난 후에 여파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확실히 하, 이 회복 능력, 능력이 너무 뒤떨어졌다. 일반 지금 삼십 대 회복 능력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체감적으로는 거의 육십, 칠십 대 회복 능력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하, 정상인, 일반인 건강한 분이 계신다면 진짜 건강하실 때 미리미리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저 보시고 저처럼 이렇게 고생하는 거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저, 저처럼 되지 마시고 다들 건강한 삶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 물론 저도 잘 극복하고 잘 이겨낼 거고 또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아, 등산 이제 하면서 뭐 어떤 얘기를 좀 말씀드릴까 하다가 아, 좀 고민을 해봤는데, 거의 이제 영상, 제 거 영상을 보시고 난 제가 이제 영상 올린 후에 댓글들의 반응을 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암 환자처럼 안 보인다, 암투병 안 하는 거 아니냐, 아직도 믿기지다, 믿기지가 않는다라는 분이 상당히 많으신데, 아, 진짜 육안으로 보시기에는 그럴 거라는 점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제가 일반인이어서도 일반인의 시각으로 보-, 봤을 때 전혀 암 환자 같아 보이지가 않으니까 저 역시나 의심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솔직한 심경으로는, 아, 영상으로는 좀 매번 활기차 보이고 긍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도, 아, 영상 외 이면에는 상당히 반전도 많습니다. 운동을 또 많이 오래 좀 하거나 무리하게 하거나 아니면 뭐 촬영을 하고 나서의 편집을 좀 오래 한다거나 하면 그 이후에 여파가 상당히 몰려와 가지고, 아, 또 한동안 되게 좀 많이 누워 있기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측면도 있고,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뭐 먹는 경구약, 아, 진통제와 지금 붙이는 패치, 마약성 진통제, 펜타닐 두 가지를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진통제를 조금은 줄여볼까 하고, 먹는 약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간 간격으로 하루에 두 번 먹는 거고, 붙이는 패치 같은 경우에는 펜타닐 성분이 들어간 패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붙이면 삼 일 동안은 그 유지가 되거든요. 옛날에 그 뭐 금연 패치 같은 거 붙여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니코틴 성분이 몸에 혈류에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담배 생각이 안 나, 안 나서 금연을 도와준다 라는 식의 니코틴 패치와 상당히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것도 이제 마약성 진통제 펜타닐이 기초로 성분에 들어가 있어서 제 이제 몸속으로 이제 이렇게 스며들어서 진통을 먹 있게 해주는 거죠. 아, 근데 제가 한 몇 번 정도 시도를 해봤는데 한 하루 정도? 한 열여섯 시간 정도 참아봤는데, 아, 확실히 그, 그 왜 영상 보면 마약하는 사람들 약 끊으면 막 부작용 증상 오잖아요. 금단 증상이랑 그런 것도 저도 똑같이 느끼거든요. 약간 손발이 떨리고 오한 증상이 있고, 그리고 식은땀이 엄청나요. 식은땀이 엄청 나면서 진통이 진짜 한꺼번에 몰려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하, 뭐 이렇게 나날이 컨디션이 좋아지고, 좋아지고 있고 체력이 조금씩 올라온다고 해도, 아, 이미 한편으로는 마약성 진통제에 약간 중독되어져 있구나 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뭐 둘 다 지금 저, 제, 저의, 제가 처한 상황에서 두 가지만 다, 두 가지 면을 다 이렇게 취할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하나 이득 보는 게 있으면 하나는 제가 손해봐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객관적으로 제 몸을 평가했고, 아, 그냥 하나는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몸의 진통을 확실히 완화가 되면 좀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제 와서 마약성 진통제를 끊을 순 없고, 아, 그냥 그렇게 하면서 삶의 질을 윤택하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영상 속에서는 항상 밝은 모습 보이고 이렇게 하지만, 아, 그런 또 다른 면이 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고, 저처럼 이제 안 투명하시는 분들도, 환우분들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뭐, 어, 한편으로는 뭐 지금 제가 마약성 진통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마약성 진통제가 중, 진통제 중독돼서 그거에 대한 부작용 증상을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그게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리스크는 감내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맞는 거고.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 뭐 더 우울하거나 뭐 그런 것도 없습니다. 낙심하거나 뭐 이런 것도 전혀 없으니까 행여나 아, 제 영상을 보시고 또 뭐 여기서부터가 이제 웅천 외성으로 가는 이제 길인데, 여기 좀 길이 좋아서 여기서부터 이제 신발을 벗고 맨발 걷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잠깐 벗었고 본격적으로 맨발 걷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이제 그렇게 제가 결단 내린 부분도 있으니까 아, 음, 이제 뭐 현재 암투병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랐던 분들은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제 선택이, 제 판단이 다 좋았던 선택이다, 현명한 선택이었다는 거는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없고요. 모든 선택과 책임은 자기가 스스로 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택한 결정과 선택에 있어서 제 목숨, 제 삶을 베팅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후회할 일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 것, 어, 것이니까 제가 현재 암투병하는 데 있어서의 정석적인 답안지는 아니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아, 이 암 투병하는 거에 있어서 십의 팔은 멘탈인 것 같아요. 진짜 멘탈. 십의 팔이 멘탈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일이 식단, 그 나머지 일이 운동이에요. 뭐 백날 식단 잘 챙겨 드시고 운동하시고 해봤자 다 필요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자기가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아, 그 다른 분들도 좀, 어, 일단 좀 멘탈을 좀 굳건히 좀, 음, 좀 저기 잡아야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좀 객관적으로 좀 돌아볼 줄도 알아야 돼요. 모두 누구나 오래 살고 싶고 더 살고 싶고 더 건강하게 살고 싶은 욕망은 누구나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 쫓으려다가 자기와 맞지 않는 식단, 자기와 맞지 않는 치료법, 남이 뭐 해서 나았다더라, 남이 했다는 답안지를 그대로 복사해서 자기한테 컨트롤 C 컨트롤 V 한, 한다고 제가 본 밑에까지 암투병 주변에 하고 계신 분들 중에 그렇게 따라해서 좋은 반응을, 좋은 결과를 얻었다? 거의 백 퍼센트 완치가 다 되는 것 같다라는 분은 저는 솔직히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멘탈이 십의 팔은 차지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그런 뭐 얘기하다 보니까 약간 뭐 주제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그런 거 좀 얘기해 드리고 싶었고요. 여기 어제 답사를 와봤는데 한 칠십 대쯤 모이신 어르신이 이 바닥을 빗자루로 항상 이렇게 쓰, 쓰시더라고요. 낙엽 같은 거를. 그래서 길이 이렇게 아 맨질맨질해요. 진짜 봉사 그냥 봉사로 하신, 하신다고 하셨는데 아 그래갖고 이렇게 등산로 길이 아주 좋습니다. 맨발로 걷기에도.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 웅천 외성 오셔서 아, 가볍게 등산하시면서 맨발 걷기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외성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저 어르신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여기 등산로 이렇게 쓸어주시는 어르신이신데 어, 등산하고 내려가시나 보네요. 아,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산에 산행을 해봤는데 코스가 짧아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볍게 운동하시기에는 좋으니까 뭐 금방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시간이 맨발로 내려가면 좋은데 또 아들을 픽업하러 가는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여기서 양말 갈아 신고 운동화 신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출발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왕복 한 시간이 왔다 갔다 할 줄 알았는데 어, 시간이 생각보다 걸리네요. 십오 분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아들 픽업 갈 시간이어가지고 휴, 좀 서둘러서 내려가 볼게요.
아, 이렇게 성을 제 일 성곽, 이 성곽 이렇게 해가지고 틈을 이렇게 나게 해서 했으면은 우리나라 군이 여기를 함락시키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진짜 왜군이 진짜 오래 버틸 수 있는 계책을 되게 잘 세웠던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참에 그 한산대첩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봐야겠네. 아, 금방 내려올 줄 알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저 아들 얼른 픽업하러 가야 돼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더운 여름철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늦어서 왔는데 진호가 놀이터에서 혼자 놀고 저 기다리고 있었네요. 우리 아들이. <laughs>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네, 가자 이제 집에.
나 놀이터에서 놀 거야.
놀이터 놀 거야?
네.
자, 준비 시작. 머리 조심하고요.
이쪽으로 미끄럼틀이 있는데요.
오케이. 네.
바로 내려가 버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그 다음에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Rhythm showing, a guitar strings humming, heartbeats drumming. Everybody coming, feel the music running. I'm so what, what? Caught up.